예, 오늘은 고양이용 컬러볼로 슈가글라이더 애기들한테 노즈워크를 시도해 볼 거예요. 이건 저도 처음 해보는 놀이인데 과연 슈가글라이더 애기들도 노즈워크가 가능한지 저는 다이소 매장에서 이렇게 구매를 직접 했습니다. 이 파란색 컬러볼 안에 슈가들이 좋아하는 간식들을 마구마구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간식 안에 넣어줬고요. 과연 이걸 찾아서 슈가 애기들이 어떻게 먹을지 한번 놀아줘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안에 찢어 먹는구나. 이거 완전 일회용 장난감인데? 아, 귀여워. 귀여워요. 뽕구도 열심히 해봐. 나름 노즈워크가 가능한 것 같은데요? <laughs> 귀여워.
다른 공에다가 똑같이 간식을 넣었어요. 아까처럼. 네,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응용을 해서 이렇게 제가 매달아서 놓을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번에도 과연 반응이 좋을까요? 해볼까요? 해볼까요? 이게 뭐예요? 뭐예요? 로브야, 로브도 가서 한번 봐봐, 뭔지. 응? 안에 간식 있는 거 알았네요. <laughs> 얘 보니까 물고 뜯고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간식 찾아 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놀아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사실 처음에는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애들 반응이 좋아가지고 <laughs> 뿌듯합니다.